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기도문으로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여 주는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번 주 저희가 누가복음 십육 장 십삼 절 말씀 우리 묵상하겠습니다. 집 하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고 그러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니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아멘. 다시 봅니다. 집 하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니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아멘. 아, 이런 두 주인은 없습니다. 아, 우리에게 똑같이 중요한 건 없다라는 것입니다. 아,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어, 둘 중에 하나를 더 중요하게 여기거나 가볍게 여기거나 하나를 더 사랑하거나 하나를 미워하거나 똑같이 둘을 다 아, 중요하게 여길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과 아, 재물의 그런 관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크리스찬으로서 성경에서 가장 중요하게 다루고 있는 것 가운데 하나는 인간관계입니다. 사람과의 관계가 중요하다. 하나님과의 관계, 또 사람과의 관계, 자기 자신과의 관계, 일터에서의 우리의 삶, 이런, 이런 것들이 중요합니다. 또 하나는 여러분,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데 돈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성경에서는 어, 예수님이 어, 성경의 비유 가운데 약 삼분의 이 이상을 돈과 관련하여 어, 비유하고 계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돈에 대한 언급은 이천 번이 넘습니다. 그럼 믿음은 몇 번이나 될까요? 믿음은 한, 어, 이런 오백 번 이하. 또, 어, 기도에 대해서는 약 오백 번 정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네 배나 돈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그 말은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돈이 중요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그 돈은 하나님과 겸하여 섬길 수 없다. 그러니까 돈을 하나님처럼 여기면서 하나님을 믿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온전하게 믿든지 아니면 돈을 온전하게 믿든지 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두 주인은 없습니다. 하나님이 주인이 되고 돈을 종으로 하든지, 돈이 하나님처럼 되고 하나님을 종처럼 부리든지. 여러분, 실제적으로 돈을 위해서 하나님을 부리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런 다 우리의 기도의 제목들을 보십시오. 우리의 기도의 제목들, 돈에 관계된 기도 제목이 아닙니까? 돈 때문에 어렵고, 돈 때문에 낙심이 되고, 이런 돈 때문에 교만해지고, 돈 때문에 죄를 짓고, 이런 우리가 살아가는데 이 돈의 문제는 아, 매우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나와의 관계 가운데 돈을 종으로 할 것인지, 아니면 돈을 주인으로 하고 하나님을 그 돈을 위한 도구로 사용하든지, 여러분, 이 둘 중에 하나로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두 주인을 겸하여 섬길 수 없습니다. 여러분, 두 주인을 겸하여 섬길 수 없습니다. 어, 엘리야가 어, 여러분 어, 갈멜산에서 놀라운 어, 영적 전투를 벌립니다. 여러분, 바알과 아세라의 선지자들과 또 어, 하나님의 선지자 엘리야 혼자 오백 대 일로 영적 전투를 합니다. 그래서 어, 너희가 바알에게 기도해라. 바알이 하나님이면 하늘에서 불이 떨어져 이 제단을 불태우라고 해라. 나는 내 하나님께 구하겠다.
그런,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바알에게 아무리 오백 명이 기도하고 그래도 하늘에서 불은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엘리야가 기도했더니 하늘에서 불이 떨어집니다. 그러면서 엘리야가 아합 왕과 또 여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이, 여호와가 하나님이시면 여호와만 섬겨라. 바알이 하나님이면 그래, 바알만 섬겨라. 왜 바알과 하나님 둘 사이에서 머뭇거리느냐? 안 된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알은 우상입니다. 우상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내 필요할 때 나의 도움을 줄 수 있다고 믿는 것이 우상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 점을 치거나 굿을 하거나 그렇습니다. 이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어쩔 때 점을 하고 어떨 때 굿을 합니까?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나에게 문제가 있을 때 찾아가서 그 문제 해결을 받습니다. 그들은 매주 그 신에게 예배하지 않습니다. 내가 필요할 때만 도움을 받습니다. 이게 우상입니다. 그러니까 내 필요를 위해 도와주는 초자연적인 존재, 그게 우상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에게 나를 맞추지 나에게 하나님을 맞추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갑니다. 하나님에게 나를 맞춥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 드리면서 나를 도와주는, 나를 도와주는 도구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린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오해하는 것입니다. 내가 돈 잘 벌 수 있도록, 내 자녀들이 잘 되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행하지 않고 내 필요만 채우고자 하는 것은 그것은 우상을 섬기는 것과 똑같은 것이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을 어떻게 섬기고 있습니까? 두 주인은 없습니다. 돈이 주인입니까? 그러면 돈을 섬기십시오. 그러나 하나님이 주인이십니까? 그러면 하나님만 섬겨야 됩니다. 돈은 하나님을 섬기는 도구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얼마나 종종 하나님과 돈 사이에서 갈등하고 있습니까? 헌금할 때도 갈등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데 돈은 필요합니다. 그러나 돈, 돈이 주인이냐 아니면 도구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 동안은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절대적으로 중요한 돈, 도구로서의 돈, 하나님을 섬기는 도구로서 돈을 우리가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한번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주인입니까? 돈이 주인입니까? 하나님이 돈의 도구입니까? 아니면 돈이 하나님을 섬기는데 도구입니까? 나는 하나님과 돈 사이에서 갈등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누구의 말대로 살아갑니까? 돈이 요구하는 대로 살아갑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살아갑니까? 여러분, 우리는 어, 이 재물, 재물은 어, 우리가 어떻게 재물을 생각해야 되는가? 여러분, 어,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마음을 확인하는 도구입니다. 재물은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마음, 내가 하나님을 정말 주인으로 섬기는지 아니면 하나님을 종으로 여기는지에 대한 시험을, 어, 그걸 증명하는 것이 돈에 대한 우리의 태도가 되는 것입니다. 또 어, 여러분, 이 재물은 우리의 하나님의 그러한 성품과 뜻을 체험하는 도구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돈이 없습니다. 그러면 돈 때문에 낙심을 합니까? 아니면 돈이 없기 때문에 기도를 합니까? 여러분, 기도하면 하늘에서 돈이 떨어집니까? 여러분, 기도하면 하늘에서 돈이 떨어질까요? 예, 돈이 떨어집니다. 저는 돈이 없어서 근심하고 걱정하지 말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된다고 믿습니다. 여러분, 재물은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도구가 됩니다. 없으니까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하나님의 방법으로 체험을 받으니까, 아, 하나님 내 형편을 아시고 나를 채워주실 수 있는 분이구나. 여러분, 어떤 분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돈이 없으면 우울하고 좌절하고 낙심합니다.
돈이 있으면 행복합니다. 여러분, 이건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닙니다. 돈을 믿는 것이죠. 돈 때문에 기쁘고 돈 때문에 슬프고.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때문에 기쁘고 하나님 때문에 슬프고. 여러분, 무엇이 우리의 주인인지 아주 명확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재물에 대한 나의 태도. 내가 이 재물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또 여러분, 이걸 통해서 우리는 이 재물, 이 재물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드러냅니다. 그럼 우리는 하나님의 청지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재물을 맡겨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들을 맡겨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 또 하루 이십사 시간을 맡겨주시고, 여러분 맡겨주십니다. 그럼 내가 이걸 어떻게 사용하느냐? 그럼 우리에게 하나님은 씨와 양식을 주십니다. 이걸 내가 어떻게 사용하느냐 하는 것은 내가 하나님을 어떻게 믿느냐를 드러내 보여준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두 주인을 섬기고 있지는 않습니까? 두 주인은 없습니다. 예수님은 아주 분명하게 말합니다. 똑같이 중요하게, 나는 돈도 중요하고 하나님도 중요합니다. 그것은 자기를 속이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를 중요하게 여기거나 저를 가볍게 여기거나, 이를 사랑하거나 저를 미워하거나 둘 중에 하나지 똑같이 사랑할 수는 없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돈과 비교할 수 없는 분이십니다. 돈은 피조물이지만 하나님은 창조주이십니다. 돈은 있다가도 없는 것이지만 하나님은 영원히 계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돈은 돌고 돕니다. 그래서 돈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돈은 정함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한 곳에 머물러 있지 않고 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내 주머니에 있는 돈이 다른 사람에게로 흘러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는 것이죠. 돈을 쌓아만 둔다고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살겠습니까? 돈은 돌고 돌아야죠. 오늘 또 여러분 기름값으로 돈을 페이하고, 그래서 내가 차를 타고 갈 수 있는 것이고, 오늘 또 내가 양식을 사는 것이고, 그래서 내가 먹고 사는 것이고. 여러분, 그렇습니다. 돈이 우리 인생에 중요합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입니다. 돈은 없어도 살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없으면 우리는 살 수 없습니다. 나는 돈이 없으면 못 산다. 하나님 없어도 산다. 그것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돈이 없어도 나는 살 수 있다. 하나님만 있으면 된다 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나는 돈이 없으면 못 살고 하나님 없어도 산다 라고 하면은 여러분, 우리는 돈을 섬기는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도 필요하고 돈도 필요하다. 아니요, 여러분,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집 주인이 집 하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 나는 하나님도 중요하고 돈도 중요합니다. 나는 하나님도 필요하고 돈도 필요합니다. 아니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두 주인은 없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을 더 중요하게 여기십니까? 아니면 돈을 더 중요하게 여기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기억해야 될 게 있습니다. 돈이 필요 없다라고 우리는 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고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기고, 여러분, 무게중심이 어디에 있느냐를 말하는 것이지, 아, 나는 하나님을 믿으니까 돈이 필요 없습니다 라고 여러분 말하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천국에 가면 돈이 필요 없겠죠. 그러나 이 땅에 살고 있는 한 돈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돈 때문에 울고 돈 때문에 웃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돈을 내가 어떻게 대하느냐 하는 것이 나의 믿음의 표현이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돈이 우리의 삶 가운데 꼭 필요하다고 믿습니다. 돈은 필요합니다. 그러나 하나님만큼은 아닙니다. 돈이 있어야죠. 돈이 있어야 먹고 삽니다. 하나님도 우리에게 복을 주실 때 여러분, 그 수단이 무엇입니까? 돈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돈만 바라보아서는 안 되고 돈 뒤에 있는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번 한 주 동안 돈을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 사실 우리가 지지난주에 재정 세미나 했던 그런 내용들을 우리가 조금 더 구체적으로 묵상하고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번 한 주 동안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그리스도인으로서 돈을 대해야 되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지, 그 복이 꼭 물질적인 것은 아니지만 어떤 때는 물질적인 것으로 나타나기도 한다라는 현실을 우리는 인정해야 될 것입니다. 돈은 우리의 주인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인 되십니다. 돈은 도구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복 주시는 것을 믿습니다. 때때로 그 하나님의 복이 관계 가운데에서 오는 복, 가족 간의 행복 가운데에서 오는 복이고, 때로는 하나님 그 복이 물질적으로도 오는 것임을 우리가 고백합니다. 하나님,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육신을 입고 있기 때문에 물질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하나님보다 더 필요하지는 않습니다. 하나님, 돈 때문에 울고 웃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때문에 울고 웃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매일매일의 삶이 하나님께서 나의 주인 되심을 고백하고 돈은 그 하나님을 섬기는 도구임을 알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돈에 매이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돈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 어디 있든 무엇을 하든 하나님 그들을 지켜주시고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가 주님을 의지합니다. 아버지, 오늘도 일터에서 일하는 모든 주의 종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아버지 그들에게 안전케 하여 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성실하게 하시고 힘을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가 기도하는 것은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 건강을 주시고 믿음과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교회가 아버지 돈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아버지 돈이 우리의 주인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레노베이션 하는데 또, 어, 재정이 필요합니다. 우리 선교사님들을 후원하는데 또 재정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이것들 때문에 우리가 위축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을 저희가 따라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이 세상에 돈 때문에 낙심하고 좌절하고 그러한 심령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저희들에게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돈이 전부가 아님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은혜를 저희가 증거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우리 선교사님들을 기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선교사님들, 일본의 백성인 선교사님, 또 마닐라의 정대섭 선교사님, 또 서영준 목사님 원주민 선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러한 선교사님들에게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믿음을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 월요일입니다. 월요일은 우리 교회 사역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저와 우리 조 목사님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어, 목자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주일학교 교사, 한글학교 교사들, 우리 교회 또 여전도회 형제회 또 어, 임원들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저희가 먼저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저희가 먼저 깨닫기를 원합니다. 저희들이 섬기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한번 위하여 같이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또 저희들에게 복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앞에 나오는 것이 복임을 깨닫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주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교회를 섬기는 심령들, 너희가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라고 하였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섬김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떻게 섬겨야 될지 아버지 하나님의 뜻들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부족한 종에게 말씀의 은혜와 권능을 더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조 목사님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그의 길을 주께서 선하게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 섬기는 모든 아버지 집사님들, 또 안수 집사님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은혜와 복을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일마다 때마다 주님을 의지하게 하시고 먼저 된 저희들이 깨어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귀한 믿음의 일꾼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고 하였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의 맡은 일들을 충성되게 하여 주시고 끝까지 이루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